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운동과 영양에 도움을 드리고 있는 쩜코치입니다. 오늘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흔히 줄여서 탄단지라고 하죠. 이 3대 영양소에 맞춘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 짜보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다이어트 식단 비율 5:3:2, 4:4:2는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현실과 좀 떨어지는 결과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 논문과 통계자료, 저와 회원님들의 임상을 거치면서 가장 현실성 있고 실용적인 방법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많은 분들이 실수하고 계시는 식단 짜기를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인바디 검사, 즉 체지방 측정 검사를 하면 나오는 기초 대사량을 바탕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 기초 대사량이 1400칼로리니까 하루에 1400칼로리 미만으로 먹으면 살이 안 찌겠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기초 대사량보다 적게 먹어서 살을 빼는 것은 굶어서 살을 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따라서 식단을 구성할 시에는 기초대사량이 아닌 기초대사량의 활동대사량을 더한 1일 유지대사량을 기준합니다. 유지대사량보다 더 먹으면 살이 찌는 것이고 덜 먹으면 살이 빠지는 것이죠. 자, 그럼 오늘의 식단 짜는 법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초대사량은 많이 들어보았는데 활동대사량, 유지대사량은 무엇일까요? 기초대사량은 우리가 체온을 유지하거나 잠을 자거나 두뇌활동, 장기활동, 심장박동을 뛰게 하는 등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행하는 기초적인 활동에만 에너지가 소모되는 것을 기초대사량이라 합니다. 이러한 기초대사량을 제외한 다른 에너지는 몸을 쓸 때 소비가 됩니다. 예를 들어 손을 드는 것, 키보드를 두드리는 것, 걷는 것, 글씨를 쓰는 것, 운동하는 것, 우리가 평소 활동한다 라고 표현하는 모든 것들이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이러한 활동에 쓰이는 에너지를 활동대사량이라 하는데, 활동대사량은 사람이 얼마나 활동적으로 움직이는지에 따라 매일 달라질 수 있어요. 피곤해서 하루 종일 누워있는 사람이라면 하루 동안 소모하는 활동대사량이 굉장히 적을 것이고, 만약 운동대회를 나갔다거나 업무하면서 무거운 짐을 나르는 분들은 하루 소모하는 활동대사량이 많을 것입니다. 이렇듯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의 차이 이해하셨나요? 결론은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을 더한 값이 하루 유지대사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식단 짜기 위해 기초대사량을 구해보겠습니다. 보통 체지방 측정기로 측정하면 쉽게 나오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은 분들은 영상에 보여지는 표와 같이 해리스베네딕트 방정식으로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위와 같은 공식으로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여 기초대사량을 구해줍니다. 대한민국 성인 남성 평균 기초대사량은 1700 정도네요. 오늘 강의는 그래서 1700 기준으로 진행해 볼게요.
그럼 기초대사량에 더할 활동대사량을 구해볼까요? 하루 종일 움직임이 별로 없다, 앉아서 이런다 하는 분들은 1.2, 일주일에 3에서 5회 정도 가볍게 뛰거나 맨손 운동 정도는 꾸준히 하고 있다면 1.5, 스포츠 선수거나 고중량 웨이트 운동과 유산소를 병행한다면 1.9를 기초대사량에 곱해줍니다. 우리는 전문 스포츠인이 아니지만 건강을 위해 웨이트와 유산소를 5회 정도 한다는 가정하에 1.5를 곱해줍니다. 자, 1700에 1.5를 곱하면 2400이겠죠? 그럼 내가 하루에 쓰는 에너지, 하루 유지 대사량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200에서 700 정도로 해주시면 증량과 감량을 할 수 있으신데요. 증량이 목적이면 하루 유지 대사량보다 많이, 감량이 목적이면 하루 유지 대사량보다 적게 먹으면 살이 빠지는 굉장히 사실적이면서 간단한 답이 나옵니다. 자, 그럼 다이어트를 한다면 얼마나 적게 먹을까요? 짧고 굵게 1000까지 빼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오히려 근손실이 올 수도 있으니 초보자분들이시라면 500 정도 마이너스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럼 하루 유지 대사량 2400에서 500을 뺀 1900이 되겠죠? 이것이 바로 식단을 짜는 기준이 되는 나의 목표 칼로리가 되는 것이죠. 그럼 목표 칼로리를 정했으니 오늘의 핵심인 식단 구성 비율을 짜야겠죠? 첫 번째, 단백질 구성입니다. 단백질 섭취 권장이 자기 체중의 1배에서 운동 강도가 강할 경우 2배까지 섭취하는 게 이상적인데요. 운동을 어느 정도 진행하신 경우로 생각을 하고 1.5배로 시작을 해볼게요. 성인 남성 평균 몸무게 75kg이니까 75 곱하기 1.5는 112.5. 그래서 단백질 112.5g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탄수화물 구성을 위해 칼로리로 계산을 변환해서 따로 메모를 해둘게요. 단백질 섭취량은 450칼로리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지방. 하루 권장지방 섭취량은 목표 칼로리의 20에서 30% 섭취해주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균인 25%로 섭취해 볼까요? 1900에 25%는 475칼로리가 되는 거죠. 자, 지방 구성도 끝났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탄수화물 구성을 계산해 볼게요. 아까 미리 변환해 뒀던 단백질 칼로리와 지방 칼로리를 더해 줍니다. 그렇다면 450칼로리 더하기 475칼로리는 925칼로리가 되는 거죠. 이 값을 목표 칼로리에서 빼주시면 그게 나머지 탄수화물 섭취 칼로리가 되는 것이죠. 그럼 목표 칼로리 1900칼로리에서 단백질과 지방을 합친 925칼로리를 빼주면 975칼로리. 자, 정리해보면 하루 필요 섭취 칼로리 비율은 탄수화물 975칼로리, 단백질 450칼로리, 지방 475칼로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식단 구성을 하려면 그램으로 바꿔주는 게 편하시겠죠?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1g당 4칼로리고 지방은 1g당 9칼로리니 칼로리 값에 나눠주시면 끝입니다. 자, 탄수화물 975칼로리 나누기 4는 243.8g, 그리고 단백질 450칼로리 나누기 4는 112.5g, 지방 475칼로리 나누기 9는 52.8g. 이렇게 하루 섭취해야 할 식사량이 나오게 된 거죠. 이렇게 구하면 끝! 끝이지만 편의를 위해서 한 번 더 세분화하자면 각자의 생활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3끼에서 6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단백질이 대사되는 시간이 3, 4시간 정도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부터 차례로 12시, 3시, 6시, 9시 이렇게 3시간 간격으로 5끼를 챙기게 됩니다. 3끼는 식사처럼, 2끼는 간식처럼 생각해 주시면 편하겠네요. 그렇다면 하루 섭취 비율을 5로 나눠주면 이 값이 나옵니다. 탄수화물 48.8g, 단백질 22.5g, 지방 10.6g. 이것이 5끼로 나눈 끼니 중 한 끼 섭취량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잠깐 짚고 넘어가실 건, 흔히 하시는 실수가 혹시 탄수화물 40g이라고 쌀밥 40g, 단백질 20g이라고 닭가슴살 20g 드시는 분들 안 계시죠? 보통 평균적으로 쌀밥 100g당 탄수화물이 약 35g 함유, 닭가슴살 100g당 단백질이 약 25g 함유, 아몬드는 100g당 지방이 50g 함유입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인터넷 검색이나 영양소 어플 등에 검색하시면서 짜주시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닭가슴살을 그때그때 챙겨 먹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식사는 육류 위주로, 그리고 나머지는 식물성 프로틴으로 대체해서 기상 직후, 그리고 운동 직후, 식사 사이 섭취를 해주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단백질 보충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추천 영상으로 걸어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지방이 타는 원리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